안녕하세요. 안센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생명을 먹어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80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한 소년의 이야기인데요. 이 소년은 이제 일본 사람인 것 같아요. 이름이 사카모토인데요. 사카모토는 이제 밥을 먹습니다. 밥을 먹는데 이 밥을 먹으면서 하나도 남기지 않았고요. 그 하나도 남기지 않은 것은 우리 지구에 조금, 아주 조금의 영향이 갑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소고기가 나왔는데요. 이제 소고기는 어떤 생명을 죽여서 이제 도축장에서 어떻게 처리를 해서 사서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또 생명에 대한 생명을 먹는 거고요. 그것도. 그리고 이제 물 먹을 때도 물도 이제 이게 자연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물도 빗물이나 아니면은 땅 파면 나오는 그런 수분 같은 거, 그런 것도 다 자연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물은 인공적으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생명을 먹어요 이고요. 이 사카모토는 학교에 가서 이제 생명이라는 이야기를 알게 되고 그 생명은 어떤 것인지 알게 되고 사카모토가 이제 학교에서 돌아와서 아빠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이 사카모토가 이 생명에 대해서 배운 것이고요. 둘째, 아빠한테 말한 것입니다. 느낀 것은 첫 번째, 이 책 제목이 되게 신기합니다. 둘째, 사카모토가 생명을 더 많이 알고 다른 사람들과 같이 지구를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사카모토는 지금도 이것을 음식을 버리지 않고 이 생명을 지키는 것을 유지하고 있을지 궁금하고요. 둘째, 다른 아이들도 이 사실을 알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저도 생명을 지켜야겠습니다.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생명을 먹어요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